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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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어이, 비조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뭐야, 이 그지 새끼. 이거 애기가 어디서 사람을 때려?
아이고, 세포 분열이 좋긴 좋아.
할머니, 세배 받으셔야죠. 그래야 오래오래 살아.
아, 세뱃돈 뺏기기 싫어. 세뱃돈 뺏기기 싫어.
할머니, 우리 할머니.
아, 징그러운 삼십 살. 징그러운 삼십 살.
그 귀여운 삼십 대예요.
야, 삼만 원 받으려고 이 할머니를 이렇게 뛰게 해? 삼만 원 받으려고?
곱게 주시는 게 신상이 좋을 겁니다, 할머니.
삼... 야, 세포야, 빨리 와서 여기 삼십 살한테 용돈 받아라.
어딥니까?
할머니.
어딥니까?
세포 분열아.
지금 할, <laughs> 지금
어, 저기.
세포가 분열합니다.
후추님, 후추님.
네.
나보다 젊은 애한테 받아. 저기, 저기, 저기. 나보다 젊은 애들한테 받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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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리 와, 할머니.
아직도 나 따라오고 있어?
아이,
이 망할 놈의 조카 새끼. 아!
어이구, 콩콩님
할머니.
자, 그래, 한번 덕담 해보거라.
받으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할머니 만수무강하시고요.
그래.
오래오래 사시고요.
그래.
죽지만 마세요.
그래, 알았다. 자, 우리, 어, 조카도, 어, 잘 성장하고, 그리고, 어, 좋은, 좋은 색시 만나서, 어, 예쁜 딸도 낳고, 예쁜 아들도 낳고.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거 더, 할머니가 덕담이, 덕담 많이 해주고 싶어서 그래요. 오해하지 마라. 그리고 또, 우리, 또, 우리 후추 또, 뭐가 좋을까?
할머니 자꾸 많이 하면 계속 쫓아다닐 거예요.
음, 이제 서른 살이니까 이제 일해야지, 후추. 일할 거지?
아이, 그럼요.
할머니가 요즘 나이가 들어서 덕담을 해주고 있는데 생각이 잘 안 나네. 아유, 덕담을 뭘 하려고 했더라.
그럼 저 할머니만 쫓아다닐 거예요.
<laughs> 우리 후추 또, 그래. 어, 후추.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있다.
아이고, 아저씨,
자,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 잠깐만, 아직, 아, 받지도 않았어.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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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포 왔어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할머니 그렇게 괴롭히면 쓰나 못 쓰지.
나가지 없.
아저씨, 노인 공경하고 착하게 삽시다.
어? 할머니 어디 있어? 할머니!
아저씨, 노인 공경하고 착하게 살아야지.
노인 공경 없다.
아유, 이 설날이 무서운 거야. 설날이 무서운 거야.
할머니!
설날이 무서운 거야. 콩콩이 언제 나이가 또, 나이가 언제 또 젊어졌니? 미소도 많이 젊어졌네.
금방 갈게요, 할머니.
응? 미소도 많이 젊어졌네.
우리 할머니 어디 있나?
할머니 이제 갈 때가 됐다. 얘들아, 곱게 보내줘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콩콩. 아이고, 세포한테 세배 받으셔야지.
곱게 보내줘라.
아, 날강도가 있다. 날강도가 있어.
아이고, 잠깐만!
어, 날강도 또 왔다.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어, 맞으셨는데, 여기, 어, 뒤에 보세요, 뒤에 보세요.
아, 아유, 새, 직접 뜯으러 오시는구나.
아이고,
응.
우리 콩콩 할아버지, 아유, 실수, 아이고, 아이고, 미소 아저씨!
아,
으야, 하지 마세요.
미소 아저씨! 덕담 받으세요, 미소 아저씨!
아이고, 아이고.
싫어, 내가 왜 지가 때려야지 덕담을 하다니!
그럼 제가 받을게요.
<laughs> 여기 세 분 받으셔야 돼, 세 분.
잠깐만. 아저씨, 콩콩 아저씨 맞았는데 어디 가요?
잠깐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속으로 뜯는 거 있습니까?
그럼요.
안녕하세요, 콩콩 아저씨. 야, 내 걸려, 내가, 내가 먼저 때렸다. 요호, 안녕하세요. 아저씨, 용돈 주세요.
할머니 한 분이 안 보이시는데.
어, 나 내장 줬어.
여러분, 할머님이 안 보이시는데 찾아가 봐야 되지 않나?
하나, 둘, 셋.
야, 야, 섞였어, 섞였어. 진짜 세 장 줘, 세 장. 니가 먹었다. 야, 그리고 바로 때리는 거 안 된다고 했거든. 룰 안 읽니? 룰 안 읽니?
아, 나 할 거니까.
아유, 요즘 애들은 아주 그냥 배추잎에 만족을 안 해가지고. 받아도 고마운 줄 모르고, 받아도 고마운 줄 모르고.
도망가세요, 미소님! 미소님, 도망가세요.
날강도다! 날강도다!
세포가 갑니다, 콩콩님.
날강도야.
야, 미소가 안,
세포가 갑니다.
아유, 세포 작전 괜찮네.
나는.
세포야, 기억나지? 세포야.
그럼요, 이게 다 세포가 할머님 덕분인데.
그치? 할머니 유, 할머니 유전자야, 알겠지?
괴롭히는 놈 있으면 말만 하십시오.
예, 물보다 진한 게 피요!
그럼요, 그럼.
물보다 진한 게 피요!
아주 그냥.
미소가 안 때려진다?
난 뒤도 안 돌아볼 거야. 뒤 안 돌아볼 거야. 절대 안 돌아볼 거야.
들어와 보면 세포한테 찰싹 맞습니다, 여러분.
난 절대 안 볼 거야.
한번 봤습니다.
난 세포 안 볼 거야.
저녁 먹이 노리러 다닌다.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할머니 어디 계시나?
어, 살았다 생각할 때 갑자기 나오는 게 세포지. 이리 오시오, 아저씨.
<laughs>
이리 오시오. 세배 받으시고, 세배 받으시고.
야, 세포야. 형도 많이 컸잖아.
아유. 이게 양육비가 커, 세포는.
양, 야, 할머니 위치 어디냐, 말해.
누구 하나는 똥 밟는다잉.
아이고, 이거
맞아, 조심해라.
할머니, 할머니 똥 밟는다잉.
서러워가지고. 아이고, 이거 서러워서 조카 새끼들이 나를 보고 싶어서 찾아오는 건지 아니면은 용돈 받으려고 찾아오는 건지.
둘 다, 할머니 복요.
서러워서 이거 살 수가 있나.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이거 무섭다. 이거 무섭다.
만원짜리 할머니, 야, 할머니. 제 음.
야, 무슨, 어? 야, 아들뻘들이, 아들뻘들이 나한테 용돈을 받으러 와. 아들뻘들이. 아, 아들뻘이니까 받는 거구나. 아들뻘이라서 받는 거야. 야, 다들 나이가 다 바뀌었다? 아, 아, 아까 그 미소, 그, 그 전략에, 아, 내가 아깝게 그거 내가 저거, 아, 참 아쉬웠단 말이야. 아, 아낄 수 있었는데, 용돈 아낄 수 있었는데.
어이구, 아저씨.
아! 대포야, 그만!
단골 손님이시네, 이분.
야, 자꾸 그럼 나 그냥 다 먹고 너만 쫓아다닌다.
아, 아, 저 안 남아있을 줄 알고?
그, 손주, 손주들이 받으러, 아, 손주들도 또 받기도 하지.
너 한 열 개 남아있니?
아직도 있지, 세포인데도.
점점 빨리.
그래, 그럼 한 판 뜰까, 나랑?
원지로 한번 떠? 우리 원자보죠?
나 올인한다, 이번에.
아, 해봐, 해봐. 어디까지 가나, 누가.
바닥까지 한번 가?
아, 아, 얼마 남았죠?
세상.
시간 한 얼마 남았죠?
지금 약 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어, 어떤 게요?
어이구!
아, 나이가 랜덤으로 바뀌는 게 십 분 남았습니다.
아, 십 분 남았습니까?
아이고. 세포한테 잘 주시네, 이분. 어, 만 원이 돌 들어왔어요, 아저씨.
저거 가져가라.
어디다 던진 거야, 어디다 던진 거야, 아저씨?
네. 그래, 너네끼리 난리가 나라.
난 저기다 던졌어.
하죠?
좋아, 좋아. 이렇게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안녕! 안녕!
다들 어디 있는 거지?
나머지 하나는 바다에 던지겠어.
야, 내 세포 먹는 사람이 진짜 최고다.
아유, 다리 아파. 아이, 다리 아파. 아이, 다리 아파.
할머니 곧 찾아갈게요.
할머니 다리 아파요. 곧 찾으러 갈게요.
그래, 와서 주물러 줘봐라, 얘들아.
주물러드릴게요, 할머니.
그래, 그래, 다 와서 주물러 줘봐라.
삼만 원이에요, 아까비.
업어드려, 업어.
와, 나 지금 에이티엠 수준인데?
아이, 아유, 아유, 왜 이렇게 간질간질거리지?
할머니.
아이고, 간질간질거리네.
할머니.
얘들아, 용돈 많이 벌어야지. 먹이 사슬은 존재하는 법이야. 먹이 사슬은 존재하는 법이야. 굳이 최상층을 노려야겠니? 어? 천천히 단계별로 잘 밟는 거지. 밟는 거지, 어?
위에부터 밟아 내려오는 게 계단 아니겠습니까, 할머니?
어? 아니야. 그러면, 아, 그러면 안 되지. 올라가는 그게 있는 거고.
아이, 아닙니다.
할머니 어디 계세요? 아이고, 짜! 안녕하세요. 아, 이년이!
진짜 만났네요, 아저씨.
나이도 어린 년이 바람을 때리다니.
아유, 아저씨 감사합니다.
어, 이제 아저씨가 아니라 친구가 됐네.
아이씨, 물에 빠질 뻔했네. 아, 첨벙 소리를 들릴 뻔했어.
할머니,
할머니 어디 계세요?
왜 부르느냐?
돈 좀, 돈 좀 많이 챙겨두셨어요?
왜 부르느냐? 아, 할머니 돈 없어. 할머니 돈 없어. 다 썼어. 다 니들 아빠, 니들, 니들 딸이 다 가져갔어. 니들 엄마, 나 니네 아빠가 다 가져갔어.
할머니,
이, 이제 저희도 주실 때가 됐잖아요.
저 캐시하는데, 캐시하고 싶어요, 게임하는데.
니 나이가 마흔여덟인데, 이 새끼야.
할머니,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차려!
아, 저런.
할머니, 마인크래프트 정품이 사고 싶어요.
어, 잠깐만, 세포야, 그만 듣자.
그치, 아저씨.
형, 무섭다.
대포 왔어요.
세포야, 잠깐만.
대포 왔어요.
세포야.
친구 한 명 팔으시던가 친구 어딨는데.
세포야, 잠깐만.
오, 머리가
세포야, 잠깐만.
대포가 배가 많이 고파요, 아저씨.
야, 세포야, 세포야.
저 사람 머리 아닌가? 그래, 저 사람 머리처럼 생겼.
야, 세포야, 형도 많이 들여갔잖아.
야, 할머니다! 역시 여기가! 여기 계속 뭔가 이상했어!
아!
할머니 잡아라, 할머니!
할머니 관절 나간다!
할머니 찾았다!
할머니 관절 나간다!
어. 할머니 찾았다!
이리 오슈.
할머니 찾았다! 할머니 때릴 사람!
그치, 아저씨, 이리 오슈.
하지마.
할머니한테 절할 사람!
할머니!
아씨! 아유, 그래. 자, 우리 미소. 자, 한번 새해 절 해보거라.
아이고. 잠깐만.
어, 할머니 새해 복 많이
아저씨
너 방금!
받으시고 오십 킬로그램
맞으셨으면 오슈.
어, 그래, 그래, 그래. 말해.
오십 킬로그램 요번 년엔 예, 넘지 마시길 바라면서 이 포션 하나 드시면서 기운 차리시
아저씨 맞으셨으면 돈 주슈. 어디 가요? 이 양반이.
어디, 어유, 어디 한번 볼까? 아, 이게 뭐니? <laughs> 아유, 그, 근데 너 임마, 어?
건강해지십시오.
할머니한테 두 번 절을 하면 안 되지. 그게 무슨 예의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뭐?
너무하네.
어, 그러면 안 되지.
아이고 죄송합니다.
절은 말이다. 한 번 하는 거야, 한 번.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우리 미소도 올해 이천십오 년에 다 모든 게 잘 되었으면 좋겠고, 유튜브도 잘 되고, 미소도 좋은 사람 많이 만나가지고 행복한 생활 되고, 올해 몇 살이지, 미소가?
누가 그리 할머니.
올해 스물한 살입니다.
아, 스물한 살. 에이, 무슨 소리야. 노망나니? <laughs> 너 삼십구 살이야.
아이고 아니군요. 저 서른아홉 살입니다.
진짜 잘한다.
그래. 우리 미소는 서른아홉 먹을 때까지 어떤 일 하고 살았나. 아유, 이런 거 할머니가 물어보는 게 아닌데, 그치? 덕담해줘야 되는데? 덕담을 해줘야겠네. 우리, 우리 미소 점점 잘생겨지고, 좋은, 어, 옆에, 아이, 옆편에 부인을 만나서, 어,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자식 낳아가지고 그 자식들이 또 잘 성장해서 서울대도 가고 그래갖고 또 좋은 짝을 만나가지고 그, <laughs> 그,
아이고, 아유, 예. 네. 야, 이 할머니 약 먹기 시작한다. 야, 젊어지는 약 가져와, 빨리.
<laughs>
그, 야, 그, 아, 아직 얘 덕담 들어야지, 덕담.
야, 젊어지는 약 가져와.
할머니에게 그렇게 끊는 거 아니야, 이거. 덕담, 할머니, 그, 그 애들이 또, 어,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손주도 할머니 품에
오, 잠깐만, 세포 온다.
어이구, 어이구.
안겨주면은, 아유,
세포 온다.
이리요, 이리요.
안겨주면은, 그럼 또, <laughs> 너 할머니 때린 거니?
할머니 빨리 돈 주세요.
예!
나 그런 이야기 들으러 온 게 아니란
나가면,
예, 후, 후추, 후추 아범 일로 와봐.
말이에요.
아, 어디세요, 할머니?
후추 아범 여기 다리 쪽으로 와봐.
할머니!
후추 아범 일로 와봐.
드디어 찾았네.
아니, 이놈 자식이 할머니를 때렸어. 나 이거 세뱃돈 줄라니까, 이거, 어.
야, 유전자 일로 와봐. 유전자 일로 와봐.
아이고, 자, 하나, 둘, 셋.
어디야, 어디야, 잡혀, 불러, 잡혀.
아유, 나쁜 놈 새끼. 이거, 할머니를 때리고 말이야, 이 나쁜 놈.
바로 때리는 거 안 되는 거 알지? 바로 때리는 거 안 된다, 후추야. 바로 때리는 거 안 된대. 삼식이가 눈에 써 있었어요. 난 그러 도망가야지.
후추야, 잘 잡아서 삥 쳐야 된다.
와.
야, 세포야!
후추야.
세포야, 어딨니?
내놔, 빨리.
누가 때렸니? 엿먹어라! 내 이게 바로 나의 덕담이다. 엿먹어라!
이 자식이? 아, 아 잠깐만. 나보다 형님이네. 형님!
왜, 왜, 왜 불러, 왜 불러?
주세요.
뭔 개소리야! 방금 줬잖아! 넌 개념이 없구나, 아직 돈에 대한.
빨리 주세요, 빨리.
나의 계속 때린다, 개념 없는 놈!
아, 빨리 주셔야 돼요.
뭔 개소리야, 줬잖아!
또 주셔야 돼요.
하고 죽어버렸네. 미안. 찾아봐. <laughs>
미소만 쫓아다닌다.
빨리 유전자, 유전자 빨리 후추 찾으라고!
어딘데, 어딘데? 일 층이야, 이 층이야, 삼 층이야.
몰라, 그런 거 몰라!
야, 하나 스킵해놔. 이따 만나면 되나?
빨리 버텨야 돼.
할머니.
아유, 내가 관절만 좋았으면.
난 이제 돌아다니지 않,
어,
잘 있어라, 디엔에이. 즐거웠다.
마이너스가 되고 싶다. 전장을 치고 싶어지지만.
좋은 디엔에이였다.
아, 아, 맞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쫓기고 있을 때 쓴 게 아니니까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이게 할머니 쫓기고 있어?
누구한테? 어떤 나쁜 놈이야?
떼끼, 저리 가! 따라오지 마! 이놈 떼끼. 이놈 떼끼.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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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 그래. 할머니 돈 없어. 할머니 돈 없어. 할머니 돈 없어.
근데 세포가 돈을 제일 많이 벌었을 거야.
<laughs>
아니야, 세포도 못 벌었을걸? 야, 세포까지 되는데 돈 더 많이 썼다, 분명히, 저 세포는.
그럴 것 같지?
나 이때까지 뺏은 돈 세포한테 다 뺏겼다.
후, 후추아범! 후추아범, 일로 와보겠어?
에이, 어디인데, 할머니.
후추아범. 내가 웬 거머리 새끼를 한 마리 본 것 같은데.
할머니 어디,
후추아범.
할머니 어디, 어디쯤인데, 할머니.
아니야. 내가 그러다 골로 갈 것 같아.
세포야!
어이쿠, 후추 아범!
세포야!
후추 아범님!
아, 원래, 어?
머나먼 곳에서 태포가 왔어요, 후추 아버님.
세포야, 잠깐만.
알았어, 얘기만 들어줄게. 뭔데, 뭔데.
아이, 잠깐, 쫓아오지 말고 얘기만 들어봐.
아이, 덕담 준비하고 있어? 알았어, 금방 가지, 그러면.
아, 잠깐만.
덕담이면.
얘들아, 김밥은 말이다. 지붕에서 먹어야 제일 맛있다.
덕담.
지부?
지붕?
김밥은 말이다, 김밥. 어, 김밥에 뭐가 있지? 어, 햄도 있고, 단무지도 있고, 시금치도 있고, 밥도 있고, 김도 있고, 김밥.
할머니는 말이지. <laughs> 할머니는 말이지.
어, 세포를 따돌린 것 같아.
후추 아범!
<laughs>
<laughs> 어디 가세요, 후추 아범. 누가 누굴 따돌려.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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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 분만 도망가면 돼.
일 분 안에 잡아야 한다.
일 분 동안만 살아있고.
일 분만, 일 분만, 일 분 후에, 일 분 후에 회춘한다!
일.
일 분이, 일 분 뒤에 회춘할 거야, 이것들아.
일 분 뒤에 마실 준비한다.
일 분 뒤에 회춘한다! 일 분 뒤에 회춘한다.
일 분 뒤에, 일 분 뒤에 누군가는 갑자기 노화한다.
<laughs> 야, 이제 허리 쫙 핀다.
야,
어, 세포야, 왜 안 따라와?
허리 쫙 핀다.
일 분 다 돼가는데.
아이, 다 돼가니까. 너 세포 될 리가 없잖아.
내가,
일 분밖에 안 남았다. 일 분밖에 안 남았다. 아, 이거를.
무섭구만.
양띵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이 새끼들아. 양띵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오! 랜덤 바뀐다.
야, 할머니가 세포되면은.
어!
어!
아씨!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
막내가
무슨 소리야? 막내는 난데.
어, 너니 막내?
오, 마이너스가 사라졌네?
아이고야. 할아버지, 허리가 쑤신다.
와, 이것들 뭐야. <laughs> 야, 할아버지 됐어.
할아버지, 허리가 쑤신다.
엔더 진주는 왜 있는 거야, 나한테.
삼촌들! 삼촌들, 나 회춘했어요! 삼촌들! 삼촌들! 용돈 주세요, 용돈 주세요.
아이고.
용돈 주세요. 다들 어디 계시지?
미안.
다 나와봐.
할아버지 허리가 쑤시고.
아,
할아버지, 제가 안마해드릴게요.
어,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제가 안마해드릴게요.
아싸,
어디 계세요?
아싸, 이걸로 빅표 사야지.
할아버지.
빅표 또 사고 싶어요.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찾지 마라.
이거 참.
할아버지 어디 계시지?
아, 다들 이제 반전을 계속 만드나 본데. 아, 이게 세뱃돈 받기가 쉽지가 않구나.
<laughs>
그래, 뺏기지 않아도 이득이다.
어디 계신가?
아이고, 얘들아, 어딨니?
아니 말이야. 내가 할머니일 때는 우리 혼수 놈의 새끼, 아들 놈의 새끼 다 보이더만!
<laughs>
내가 외출하니까 다 떠났어. 이것들이 다 내 유산 때문이었어. 다 재산 상속 때문에 내 집에서 있었던 거라고, 이놈 새끼들이.
하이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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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하이.
아이, 친구네, 우리 친구야.
우리 동갑이야, 왜 이래?
동갑이야.
왜 그러?
그러면 동갑한테 가면은 둘 다 원 플러스 원?
아갈 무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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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일로 오거라, 일로 오거라, 일로 오거라.